진정이 발. 이쪽 발. 코. 코. 아, 거기 아니야, 코. 진정이 코. 아, 거기 아니잖아, 코. 어이, V. 목을 아주 집어넣네. 진정이 V. 짠. 짠한 거야? 네, 앉아. 네, 앉아. 일단 먹어. 진정이 다시 해보자. 천천히 해봐. 코, 코, V, V, V. 짠. 발, 발, 발. 아니야, 할 만큼 했어? 일단 한 입 주고. 진정이 발, 발. 바지 있어. 발. 이쪽 발. 발. <laughs> 발. 호락호락하지 않네. 슉. 발. 이쪽 발. 코. V. 짠. 잘했어. 큰 거 줄게. 잘했어.